안녕하세요. 네. 어, 놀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열네 번째 공연 뮤지컬 모리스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네. 저는 일단 알랭 역할의 오늘 엠씨를 맡은 정지우라고 합니다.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 모리스 역할 맡은 이한솔입니다.
네, 클라이브 역을 연기하고 있는 보조 엠씨가 하고 싶은데 잘 안 될 것 같고 <laughs> 박정원입니다.
이 조합으로 뭐 하지 않았나요?
공연했죠, 오늘?
오늘 오늘 공연했죠.
오늘 공연했죠.
관객과의 대화, 관객과의 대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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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아,
아,
그죠, 그죠.
맞네요, 맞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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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드, 후드, 아, 좋아요.
<laughs> 네, 피크닉은, 피크닉은 어, 놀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하고 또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프로모션이라고 하는데요.
어,
오늘 뮤지컬 모리스와 함께한 열네 번째 피크닉이 관객분들과 함께 좋은 기억으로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럭키 드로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 좋습니다.
먼저 전배우의 사인이 담겨있는 프로그램북을 받으실 세 명을 먼저 추첨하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어,
어, 또 이렇게 럭키 드로우에 당첨되지 않으셔도 어, 피크닉 회차를 관람하신 모든 관객분들께 이 모리스, 모리스 재예매 시 가능한 천 원 또봄 쿠폰이 발급될 예정입니다.
아, 뭐가 있죠? 어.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요. <laughs> 말도 안 된다 생각해요, 저.
어, 부럽다.
아,
네.
저희는 못 받잖아요.
그쵸. 우리는 그쵸. 못 봤죠. 보심 공연을 보시면 받았을 텐데.
아, 그러니까 몸이 두 개였어야 돼요.
아,
아, 자기가 공연하면서 자기가 보고.
그렇죠, 그렇죠. 네.
좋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니까 다음에 뮤지컬 모리스를 관람하실 때 꼭 모리스입니다. 꼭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뭐 다른 거 보시겠어요?
다른 거 보실 수도 있죠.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어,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하이라이트인 포토 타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아, 좋습니다.
하이, 하이라이트. 좋습니다. 네. 어디, 네.
그러면 어, 네.
어떻게 해주세요?
가운데.
네. 네?
네?
가운데. 왼쪽. 오른쪽.
<laughs>
네.
네. 어, 이제 아쉽지만, 어, 마지막 인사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우분들 한 분씩 또 소감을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네.
정원 배우님부터.
아, 제가 먼저 할까요? 아, 이제 공연이 이 주 정도 남았는데, 일주일 반? 뭐 이 주 정도 남았는데, 어, 여러분, 관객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많았어서, 어, 재밌었고, 오늘도 이렇게 소통할 수 있게 돼서 정말로 행복하고 재밌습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렇게 관객분들과 이렇게 마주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모리스 하면서 그래도 그런 기회를 많이 네, 만들어 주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객석을 또 아, 꽉꽉 채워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힘내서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뭐 개인적으로 오늘 지우 배우랑 마지막 공연이었는데 아, 고생했습니다.
아. 아까부터 자꾸 저
네, 아무튼 아, 끝까지 형이랑 또 맞붙을 때 이렇게 해야죠.
질투나네.
그럼요.
네. <laughs> 네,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어, 네, 저도 어, 배우분들이 해주신 말씀과 거의 비슷한 감정인 것 같고요. 마지막 끝나는 날까지 어, 피크닉 천 원 또봉 쿠폰과 함께 해주시는 관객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네. <laughs> 어, 이제, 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어, 뮤지컬 모리스 끝나는 날까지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지금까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